13절로 20절까지 말씀을 함께 나누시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방송을 하고 있나요? 그럼 그거를 저기 뭐죠? 누가 링크를 제 아내가 안 올라왔네. 저 링크를 저 속회 지도자방에 올려줘야 될 텐데, anyway, 예, 그걸 안 하면은 의미가 없죠. 마태복음 5장 13절로 20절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마태복음 5장 13절로 20절. 자, 저와 여러분들이 13절로 20절까지를 교독하여서 봉독할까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리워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나 폐하러 온 줄 생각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케 하려 함이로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일점 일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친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아멘. 아멘. 예, 오늘 본문은 사실은 이제 마태복음 5장의 산상수훈이라고 여러분 아시잖아요. 그 산상수훈에 연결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먼저 이제 산상수훈의 첫 그 내용은 여러분 잘 아시는 팔복에 해당되는 이야기가 앞에 먼저 등장을 했어요. 오늘 본문은 그 말씀 직후에 이어지는 내용인데, 사실은 모든 의미에서는 오늘 이 본문 내용이 헌법으로 따지면 이제 헌법 서문에 해당됩니다. 헌법 서문. 우리는 이런 정신을 가지고 이렇게 헌법을 만들었다, 뭐 이런 식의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그 컨셉을 분명하게 예수님이 밝힌, 어떻게 보면은 정말 예수님이 땅에 오신 그 의미를 분명하게 자신 입으로 밝혀낸 서문이 발표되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단락이 크게 오늘 본문은 지금 보시는 대로 두 가지 나눠집니다. 소금과 빛에 대한 단락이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율법과 복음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부분은 빛과 소금, 그 다음에 뒷부분은 율법과 복음.
그럼 이제 어떤 의미에서 이제 우리가 흔히 종종 착각하는 것이 이제 율법이 문제입니까? 율법하면 뭔가 일단 우리 마음에 약간 거부감 같은 것이 좀 오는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율법하면 뭔가 모르게. 근데 이제 율법과 복음이 상충되는 게 사실 아니거든요. 이거 수학적으로 표현하면 율법은 일종의 한 부분 집합이라 할 수 있으면 복음은 전체 집합인 거예요. 상충되는 게 아니라 율법을 복음으로 뭐 한다고요? 완성하러 왔다, 이렇게 그 말씀이 율법에 사실 그렇죠. 우리가 이제 공부를 보면 만점 받는 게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만점 받는 거. 예. 만점 받는 게 뭐 한 수학 평가, 뭐 수학 능력 평가, 아무튼 그 옛날에 그 예비 수능. 이 만점 받는 게 어렵잖아요. 그런데 이 만점을 다 받게 하시려고 우리 그 예수님이 쉽게 말하면 십자가에서 모범 답안을 다 보여주신 거예요. 모범 답안. 십자가에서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만점을 얻으리라. 뭐 이런 식의 내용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원래 우리의 실력으로는 만점이 어려워요. 어려운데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모범 답안을 다 보여주시면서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만점을 받으리라. 이렇게 이 어떤 본질을 더 크게 해서 다 바꿔놓은 거예요. 그러면 율법이 필요 없는 게 아니고 율법은 어떤 의미에서 필요합니까? 마치 이 점수를 가지고 어느 학교에 입학할 수 있다, 이렇게 왜 그 사람을 어느 정도 이렇게 보여주는 거잖아요. 평가하는 거 없으면은 내가 지금 어느 정도 수준에 와 있는지를 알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필요한 걸 필요하죠. 필요한 거죠. 필요한 거예요. 율법 필요한 거예요. 의미 없는 게 아니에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율법이 없으면 그 기준이 없기 때문에 우리는 그 사사시대의 마지막 사사기 제일 끝장에 사람들이, 백성들이 왕이 없으므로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거예요. 소견에 옳은 대로. 기준이 사라진 거예요. 오늘날 율법을 무시하는 그런 분위기가 많고 심지어 목사들조차도 구약 성경의 말씀들을 무시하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그거는 정말 큰 실수하는 겁니다. 복음으로 율법을 완성하는 것뿐이지 율법은 필요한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도 율법을 몽학 선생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그죠? 그래서 우리를 어떤 인도해주는 기초적인 어떤 부분까지 잘 인도하는 것이 율법입니다. 아무튼 이야기가 좀 옆으로 왔습니다만 오늘 이렇게 크게 두 단락으로 나눠주는데요. 첫 번째 소금입니다. 소금. 저는 이 소금을 보니까 이 제목을 이렇게 달아봤어요. 예, 세상의 소금, 맛있는 소금, 짠 소금.
예, 그게 오늘 13절의 말씀입니다. 그죠? 우리 다 함께 13절을 봉독할까요? 시작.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여기에 소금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는데 이 소금이 타이틀을 붙이면 아까 한 대로 세상의 소금이다 그랬어요. 세상의 소금이다. 두 번째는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맛있는 소금이다. 그 다음에 짜게 하리요? 짠 소금이다. 이제 연결해서 묵상을 해봤어요. 해봤더니 소금이 어때요? 소금 자체를 예를 들어 이야기하겠습니다. 한 스푼을 딱 퍼서 입에 딱 넣으면 어떻게 됩니까? 맛있어요? <laughs> 예, 하나는 뭐 한 꼬집 하나는 모르겠는데 한 스푼을 해가지고 입에 딱 넣으면은 엄청 짤 거예요. 엄청 짤 거예요. 엄청 짤 거예요. 예. 그런데 이 짠 소금이, 그죠? 짠 소금이 이런 곳곳에 스며 들어가면 적당히 구두 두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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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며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어떤 소금이 되는 거죠? 어떤 소금? 맛있는 소금이 되는 거예요. 예. 그러면 소금의 본질 가장 고유한 특성은 출발은 어디에 있는 겁니까? 짠 데 있는 거예요. 짠 데 있는 거예요. 예. 야, 예수쟁이들 독하대. 뭐 이런 소리를 들어야 되는 거죠. 야, 어떻게 저래 살지? 사실 어제 제가 <laughs> 기독일보에 가서 뭐 유튜브 뭐 새롭게 하소서 비슷한 그런 뭐 인터뷰를 하고 왔는데, 꼭 사람들이 월요일마다 참 저를 바쁘게 만들대요. 그래 아무튼 가서 <laughs> 인터뷰를 했는데 그 과거에 뭐 있었던 이제 뭐 저 여러 가지 예수 믿었던 이야기, 뭐 콜링 받았던 이야기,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할 수밖에 없게 됐잖아요. 그때 갑자기 직장생활 했던 때가 이야기가 나오고, 제가 직장생활 했으니까 아, 목사님 직장생활 했었어요 하면서 이야기가 나왔는데, 아, 예수쟁이들 독하대. 이 좋은 의미에서 이런 말을 들어야 되는 거예요. 술도 안 먹지, 시간 철저하게 지키지, 그냥 불평 안 하지, 자기 일 따박따박 열심히 잘하지. 그러면서 제가 하나 딱 유일하게 요구한 게 있었습니다. 직장에다가. 뭘 요구했을까요? 예, 주일, 제가 그때 그 교회 인천 부평에 있는 그 교회 성가대도 했거든요. 그러니까 주일날 성가대 연습하는 그 시간부터 주일 예배 마치는 그 시간까지, 요 시간은 나한테 반드시 달라. 예. 이거를 짜게 안 하면서 맛있게 안 하면서 요구를 하면은요, 그 오너가 어떻게, 사장님이 뭐라 하겠습니까? 네 일이나 똑바로 해라, 이렇게 이야기할 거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말 듣지 않게끔 잘하게, 아주 맛있게 짜게 잘하고 난 뒤에 꼭 필요한 부분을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 어느 사장인들, 야, 이 친구가 이렇게 요 시간만 주면 그냥 미친 듯이 일을 하니까 <laughs> 야, 이거 뭐 그 가성비가 너무 좋지 않습니까? 그죠? 요 시간만 주면 뭐 빨간 날도 일하고 뭐 밤에도 일하고 이렇게 되는 거죠.
다시 돌아와서 소금 자체는 짭니다. 근데 그 짠 고유의 맛을 가지고 두루두루 퍼뜨려서 아주 맛있게 만들고, 그리고 그래서 이 소금의 아까 정체성 중에 짠 소금, 맛있는 소금, 마지막 무슨 소금이라고요? 세상의 소금이 되는 거예요. 이 맛을 두루두루 내가 있는 삶의 자리마다 맛을 내주는 거죠. 맛을. 내 가정에서 맛을 내주고, 부부관계에서도 맛을 내주고, 또 내 직장에서도 맛을 내주고, 나와 인간관계 속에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야, 참 이 사람은 멋있다. 야, 이 사람은 정말 훌륭하다. 할렐루야. 그런 의미에서 세상의 소금이 되는 것이죠. 근데 이런 이제 맛을 내지도 못하고 짠 고유의 맛이 없어지면은 오늘 13절 말씀 제일 끝에 보면 어떻게 됩니까? 아무 쓸데없어서 어떻게 돼요? 사람의 결국은 밟히게 된다. 쓸모없는 기독교가 된다. 쓸모없는 기독, 쓸모없는 교회, 쓸모없는 목사가 된다. 그래서 짠 소금, 맛있는 소금, 우리가 세상의 소금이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이제 빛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빛에 대한 이야기 14절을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이제 세상의 빛 굉장히 추상적이지 않습니까? 아까 똑같아요. 아까 세상의 소금, 그 다음에 맛있는 소금, 짠 소금인 것처럼 오늘 본문을 자세히 보면 세상의 빛 이러면 좀 막연한데, 자, 15절 보세요. 처음에 어디에 비친다고 되어 있습니까? 15절을 봉독합니다. 시작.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아래 두지 아니하고
처음에는 우리 세상의 소금에 빛이라 했는데 이 빛이 그 다음에 어디에 비친다고 했습니까? 15절 보니까, 예? 15절 보세요.
등경 위에
어디에 비칩니까? 15절 제일 끝에 보니까, 예, 일단 첫 번째는 집안 모든 사람이에요.
집안 모든 사람.
집안 모든 사람. 그 빛이 세상에서 비칠 만한 빛이라고 한다면 어디에서도 제대로 비춰야 돼요. 어디에서도? 집안에서 제대로 비춰야 돼요. 집안에서 제대로 안 비치는 빛이 어떻게 세상에 빛이 되겠느냐는 거예요. 그렇죠? 이게 이제 이게 말 아래라는 것은 이제 그 어떤 베스킷 같은 거, 옆에 있는 그 저기 뭐야 영어 원문을 보면 put in under basket, 어떤 그런 곳 아래에 둔다 뜻이고요. 그런데 등경 위에 둔다. 이제 스탠드 위에 빛을 세워두고요. 그 다음에 그 빛이 집안을 다 비춘다. 집안을. 그러니까 세상의 빛은 좀 추상적인 것 같다 할지라도 내가 빛이라고 한다면 우리 집안에서도 빛과 같이 집안을 비추는 거예요. 밝게 비춰주는 거예요.
어려운 일이 있을 때, 힘든 일이 있을 때, 문제가 잘 안 풀릴 때 우리 엄마한테 이야기하면 엄마가 다 기도하면서 이거 도와줄 거야. 뭐 이런 식의, 이게 또 빛이죠. 예. 아빠한테 이야기하면 아빠가 또 나를 또 도와줄 거야. 남편과 아내한테 이야기하면 아내가 나를 받아들여 줄 거야. 남편한테 이야기하면 또 남편이 묵묵히 듬직하게 그 일을 해결해 줄 거야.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집안 모든 사람이 비치는 집안의 빛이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16절 말씀 볼까요? 16절을 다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에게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여기에 너희 빛이 사람에게 비친다. 사람, 그들로. 이 사람들은 내가 만난, 아까 똑같은 세상의 빛 컨셉과 비슷한 것입니다만 내가 만나는 삶의 자리에서 만나는 그들입니다. 그들. 예. 어제는 낮에 또 아무튼 그 미팅이 있어가지고 점심을 먹는 그 자리가 있었는데, 그때 그 밥을 먹고 그냥 딱 나오는데 저쪽 안쪽에서 갑자기 해서 안녕히 가세요 인사를 하는데 두 가지 마음이 들대요. 하나는 지금 바빠가지고 막 나오는 중이라서 근성으로 나올까? 하나 한 번은, 두 번째는 어떤 마음, 돌아서서 <laughs> 인사를 하고 나올까? 그래서 그냥 두 번째 마음 이겨가지고 돌아서서 <laughs> 그 소리 나는 곳 향해서 인사를 하면서 감사합니다 하고 인사를 나왔는데, 야, 그러고 나오니까 마음이 참 편하긴 편하더라고요. 왜냐하면 또 혹시 불특정 다수가 저는 모르고 있지만 그분이 저를 아는 사람이서 인사를 했을 수도 있잖아요. 그죠? 제가 인터뷰하러 갔더니 인터뷰하는 목사님 한 분과 여자 집사님이 계셨는데 여자 집사님이 저를 봤대요. 나는 기억도 안 나는데 이게 어떻게 된 건가 하고 자세히 물어보니까 우리 교회에서 커피 브레이크 뭐 세미나 같은 거 한번 했잖아요. 그때 저를 봤다는 거예요. 착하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laughs> 인사도 하죠. 돌아서서 하고. <laughs> 이 사람이 누군지 모르잖아요. 그죠? 언젠가 한 번은 막 뭐 운전할 때 말이죠. 특히 막 운전할 때 굉장히 스트레스를 주는 운전사가 있었어요. 빵 하려고 했는데 알고 봤더니 우리 교인이야. <laughs> 그럴 수 있잖아요. 예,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그들로 하여금 착한 행실을 보고, 빛의 역할을 하려면, 세상의 빛의 역할을 하려면, 그죠? 착한 행실을 보고 그들이 하나님 아버지 영광을 돌리게 하라. 그래서 예수쟁이들이 어떻게 하겠습니까? 하라고 하니까 <laughs> 손해보더라도 해야죠. 착한 행실.
그들은 누군지도 모릅니다. 불특정 다수예요. 우리가 만난 누군지 모르는 많은 사람들. 그들 앞에 우리가 정말 정성을 다하고 겸손히 행하고 착하게 행하는 가운데 이 빛으로 인해서 모든 세상 사람들이 아버지께 영광 돌리는 세상의 빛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17절 이하의 내용은 아까 이야기한 대로 율법과 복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17절 말씀을 봉독할까요? 17절 시작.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 생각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예. 율법을 폐하러 온 게 아니다. 그죠? 우리는 율법 시대가 끝났다는 말을 종종 듣죠. 들어본 적 없어요? 율법 시대가 끝났다. 그래서 구약에 있는 율법을 막 그냥 완전히 그냥 주일 성수나 뭐 11조 생활 이런 거를 다 무시하는 목사님들 계세요. 그 누가 그렇게 무시해도 된다고 말한 분이 아무도 없는데, 예수님조차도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라고 했는데 속아 넘어가기 딱 좋아요. 그런 도식이 있으니까. 구약시대 끝났어요. 율법시대 끝났고 이제 십자가의 시대는 은혜의 시대. 뭐 자꾸만 율법을 붙들고 이야기하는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아닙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지 않습니까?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완전하게. 그럼 뭐가 문제냐면 과거에 이제 그 당시 대표적인 율법을 지키는 사람의 대표자들이 누구였을까요? 예수님 시대의 대표자들이 예, 바리새인입니다. 그 사람들도 그 당시 백성들에게 영향력이 컸습니다. 왜? 철저히 율법을 지키니까. 아주 대단한 거죠. 그 자체도 대단한 거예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결코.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바리새인들이 율법을 지키는 열심은 정말 그 열심이 특심해요. 그 예수를 잘 믿는 사람들 중에 이제 컨버전, 그러니까 예수를 안 믿다가 잘 믿는 사람 중에 어떤 사람이 잘 믿느냐면요, 불교를 믿든 무슨 다른 종교를 믿든 간에 열심을 내는 사람이 개종하면요, 예수도 정말 잘 믿어요. 새벽마다 일어나서 막 정한수 뜯어놓고 날마다 빌던 사람, 아니면 뭐 저기 그냥 그 산에, 제가 그때 이야기하면 했죠. 토함산 불국사. 예, 깜짝 놀랐어요 그때. 토함산에 있는 불국사가 시내와 좀 떨어져 있거든요. 거기에서 뭘 하냐면 일천 그 새벽기도 같은 거 뭐라고 하지 그거를? 새벽 예불 그런 걸 해요. 우리는 한 주만 해도 뭐라 교회 가면 산 꼭대기에 있는 것도 아니고 그죠? 한 주만 해도 막 힘들다 그러잖아요. 예수님은 늘 새벽에 미명에 일찍 일어나서 깨어 기도했잖아요. 누가 새벽기도 만들게 누가 만들었죠? <laughs> 예수님 만든 거예요. 그런데 왜 새벽기도 다 사라졌죠? 미국 교회 잘 안 하거든요. 왜 사라졌을까요? 일단 힘드니까.
그러니까 육체를 편안하게 하고 내 생활을 내 마음대로 편안하게 하려고 하면 새벽기도 안, 제가 한번 경험했잖아요. 팬데믹 때 한 주간 새벽기도 쉬었잖아요. 야, 이거 밤 12시 자도 부담이 하나도 없어. 뭐 1시, 2시 자도 되겠더라고요. 그때 부담이 하나도 없어요. 왜? 새벽기도를 없으니까. 근데 밤늦게까지 제가 12시, 1시, 2시까지 제가 뭘 했느냐 그때. 계속 성경만 읽었을까요? 아, 보고 싶은 것도 보고 <laughs> 영화도 보고 이렇게 하더라고. 제가 그렇게 하더라고. 제가 밤문화가 별로 좋은 게 별로 <laughs> 없어요. 직장생활 할 때도 보면 회식하면 밤문화 아닙니까? 밤문화. 밤늦게까지 뭐 하는 겁니까? 예. 술 먹고 노래 부르고 심지어는 더한 일도 하고 좋은 게 없어요. 그죠? 그래서 성경은 저녁을 밤을 하나님 어둡게 한 건 결국 왜 어둡게 한 겁니까? 예, 푹 쉬라고, 일찍 자라고. <laughs> 새벽 일찍 동이 트게 하는 건 왜 동이 트게 한 겁니까? 이제 일어나라고. <laughs> 심플합니다. 심플해요. 예. 이야기가 좀 옆으로 갔습니다만, 예, 율법 지키는 일, 이게 뭐 사실은 잘못된 게 아닙니다. 근데 뭐가 문제입니까? 바리새인은 율법을 열심히 지켰는데 뭐가 문제입니까? 예, 외식이죠. 외식. 맞아요. 그 본질, 그 원래 율법의 정신은 잃어버린 채, 그죠? 그 외식 형식만 따라가는 형식만. 기독교도 조심해야 됩니다. 그죠? 그런 면에서는 전통을 막 중요시 여기죠. 근데 그 전통이 원래 정신과 원래 본질을 흐리게 한다면 그 전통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다시 리뉴얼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게 종교 개혁인 거죠. 개혁인 거죠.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완전하게 폐하러 온 것이 아니다. 17절에 완전하게 하려 합니다. 그래서 완전을 제가 그 오리지널 텍스트 확인해 보니까, 예, 플레로라는 단어입니다. 플레로. 근데 이게 완전하다, 한 완성하다 뜻도 있지만 첫 번째 단어 탁 나오는 단어의 뜻이 채우다라는 뜻이에요. 채우다. 그러니까 연결해 보면 어떻게 완성하는 겁니까? 어떻게 완전하게 한다는 거예요? 채워서 완전하게 하는 거예요. 채워서. 그러니까 율법주의로 흘러가면, 전통주의로 흘러가면 전통도 있고 율법은 있지만 아까 본질이 원래 그 의미가 채워지지 않은 채로 흘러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원래 본질과 원래 정신과 원래 의미를 채워서 그 율법을 완전하게 하시겠다는 거죠. 그게 예수님의 말씀이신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20절 제일 끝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우리 다 함께 20절 제일 끝에 말씀, 20절을 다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예. 천국에 왜 못 들어간다고요? 왜 못 들어간다고요? 적어도 우리의 뭐가 의가 누구보다 나아야 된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그럼 여기 의가 참 깊이 또 <laughs> 묵상 안 할 수 없잖아요. 바리새인과 서기관의 의보다. 그럼 바리새인과 서기관이 가진 의는 뭐죠? 예, 껍데기라도 형식이라도 지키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그 의보다 나으려면 껍데기는 당연히 지키고, 거기다 아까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아까 원래 근본 정신, 원래의 의미를 채워서 지켜야 된다는 거죠. 이해되시죠? 예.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생활이 바리새인의 의보다 나아야 된다는 두 가지 컨셉이 있는 거죠. 형식적이고 껍데기적이긴 하지만 이런 것도 당연히 우리가 감당하고, 그걸 넘어서 원래 율법이 가지고 있는 본질과 의미와 정신을 채워서 완전하게 해서 완성시키는 그런 의가 없으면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 아, 이래 생각하니까 이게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아니, 바리새인의 형식주의는 어마어마한데 그거 어떻게 하지? 그래서 역시 아까도 이야기한 거 처음에 이야기했잖아요. 수능 만점 받는 거 어렵지만은, 예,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laughs> 부르는 자는 만점을 받으리라. 그랬기 때문에 우리가 그래서 십자가를 의지하는 거죠. 십자가를 의지하는 거예요. 내 의가 그렇게 완벽한 의일 수가 없고 그 근본 정신을 지키는 것도 그냥 완벽할 수가 없기 때문에 너무너무 허물도 많고 부족함도 많아서 감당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십자가를 의지하고 마치 바울 목사님처럼 이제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그래서 못 박혔기 때문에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속에 예수께서 사시는 것이니까 그 예수님의 의로, 십자가의 의로 우리 바리새인보다 더 나은 의를 살게 되는 것이죠. 물론 우리가 형식적인 율법주의적인 것들을 전혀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내 능력으로 그게 다 감당이 안 되기 때문에 십자가의 의로, 예수님의 그 사랑의 의로 우리가 결국 하나 되어서 충만하게 완전하게 우리가 이렇게 함께 갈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세상의 빛, 그 다음에 세상의 소금, 맛있는 소금, 짠 소금, 세상의 빛, 집안 사람에게 비치는 빛, 모든 사람 그들에게 착한 행실로 비치는 빛, 그 다음에 십자가의 예수님의 의, 사랑의 의에 의지해서 우리 모두가 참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올려드리게 하는 그러한 귀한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도하실 때 우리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시고요. 실로 2025를 놓고 기도도 하시고요. 그 다음에 기도하실 때 실로 2025 중에 또한 우리 12지파 드디어 이제 또 한 지파 나고날스 교회가 이제 지나고 나서 더 힐링 처치가 또 출발하네요. 더 힐링 처치 김정두 목사님. 그 다음에 또 기도하실 때 주님 처치도 함께 합류해서 우리들이 함께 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이제 연약한 성도님들, 또 김양순 권사님을 비롯해서 그 영혼이 주의 품 안에 안식하시도록, 또 천국 환송 예배 이제 모든 일정들도 주님이 선히 인도하시도록, 또 우리 가족들도 하나님께서 힘주시고 위로하시도록, 또 우리 투병 중인 모든 성도들의 회복의 역사를 위해서도 기도하시고, 여러 중보 제목과 나라와 땅과 개인의 손의 제목까지 찬양하고 기도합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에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심이라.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십니다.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되기 예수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원하고 바라고 기도함. 우리 다 함께 합심하여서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영광과 찬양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사랑하는 귀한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영광을 돌리며 나아가게 하시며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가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빌고 나옵나이다. 우리가 참으로 세상의 소금이요, 맛있는 소금이요, 짠 소금으로서 아버지 주님이셔 정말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세상의 빛이요, 집안의 빛을 비추는 빛이요, 모든 사람에게